현재 우리의 조상인 호모 사피엔스 형님들이 지구상에 처음으로 등장한 것은 약 30만 년 전으로 추정됩니다. 이 형님들은 사냥과 채집, 농경과 수렵을 바탕으로 다양한 신체 활동을 하면서 현재 우리의 모습으로 발전하고 진화되어 왔습니다. 이 30만 년의 시간을 24시간으로 환산했을 때 99.9%인 23시간 59분은 걷고 뛰고 매달리고 헤엄치는 등 많은 신체 활동을 바탕으로 살아왔습니다. 하루하루 생존을 위해 계속해서 움직여야 했던 다이나믹한 삶의 연속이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요즘처럼 극단적으로 앉아서 지내며 활동량이 적어서 신체적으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것이 24시간 중 채 1분도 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인류 역사의 0.1%밖에 안 되는 짧은 시간은 우리의 신체가 새로운 환경에 맞추어 적응하고 진화를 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시간입니다. 그만큼 적은 활동량으로 인해 생긴 질병과 이를 비롯한 다양한 합병증들을 케어하고 치료하는 문제는 요즘 세상의 가장 중요한 이슈 중 하나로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미국에 계신 똑똑한 형님 누님들께서 만든 위고비와 삭센다라는 이름을 가진 비만 치료제, 즉 다이어트 주사가 FDA의 승인을 받아 출시되었습니다. 이 치료제는 GLP-1 수용체 작용제 계열로 식욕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증가시켜 체중 감량을 돕는 주사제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주사를 맞는 것만으로도 체중의 약 7.5%에서 최대 15%까지를 감량할 수 있습니다. 체중이 60kg인 사람은 4.5에서 9kg을, 90kg인 사람은 7에서 14kg을 식단 조절과 운동 없이도 주사만으로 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살다 보니 이렇게 좋은 세상이 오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힘들게 운동을 하고 식단 조절을 하지 않아도 지방을 제거하고 원하는 몸매를 만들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더 이상 예전처럼 혹독한 다이어트를 하지 않아도 살을 뺄 수 있는 세상이 이제는 정말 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사실일까요? 정말로 일주일에 한 번씩 주사만 맞으면 그동안 그렇게 골머리를 썩도록 우리를 괴롭혔던 비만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걸까요? 식단 조절과 운동 대신 위고비와 삭센다 같은 비만 치료제를 사용하는 것이 과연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가 위고비와 삭센다를 마음껏 사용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살을 빼주는 만능 열쇠가 아닌 비만이라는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치료제로 개발되었다는 것입니다. 비만은 세계보건기구 WHO에 의해서 질병으로 분류되고 있는데 그 기준은 체질량 지수 BMI 30 이상에 해당합니다. BMI 30은 키 160cm의 여성의 경우 체중 76.8kg이, 키 175cm의 남성의 경우 체중 91.8kg이 넘는 수치입니다. 즉, 위고비와 삭센다는 비만 치료를 목적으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의료적으로 체중 감량이 필요한 사람에게 사용해야 합니다. 단순히 살을 빼고 싶다는 이유만으로는 위고비와 삭센다를 처방받기 어려울 뿐더러 여러 가지 부작용이 따를 수 있기 때문에 무분별한 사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위고비와 삭센다는 주 1회씩 주사로 맞았을 때 체중의 10% 내외를 감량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간입니다. 위고비는 68주간의 임상실험에서 평균 14.9%의 체중 감량 효과를 보였고, 삭센다는 56주간의 임상실험에서 평균 7.5%의 체중 감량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두 가지 치료제 모두 1년 이상의 임상실험을 바탕으로 효과가 입증되었는데 7.5에서 15%의 체중을 감량하기 위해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1년 이상을 사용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주사는 한 달 4주 사용분을 기준으로 위고비가 약 80에서 100만 원, 삭센다는 약 50만 원 정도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위고비를 기준으로 조금 더 쉽게 계산해보면 68주, 즉 17개월 동안 약 1,700만 원의 비용으로 체중의 14.9%를 감량할 수 있고, 한 달 동안 100만 원의 비용으로 체중의 약 0.87%를 감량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앞서 소개된 BMI가 30인 165cm와 76.8kg의 누님은 17개월간 총 1,700만 원의 비용을 투자해서 한 달에 약 700g씩 총 11.9kg을 감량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BMI가 30인 175cm에 91.8kg이었던 형님은 17개월간 총 1,700만 원의 비용을 투자해서 한 달에 약 820g, 총 13.9kg을 감량할 수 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BMI 30의 누님은 다이어트를 위해 6주마다 체중 1kg당 145만 원을, 형님께서는 5주마다 체중 1kg당 122만 원을 지출한 셈입니다. 이게 과연 합리적인 지출일까요? 그러면 이제부터 정상적인 방법, 즉 운동과 식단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것에 대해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kg의 지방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총 7,700칼로리의 열량을 소모해야 합니다. 7,700칼로리는 운동, 식단 중 한 가지 방법으로 하루 약 335칼로리씩 20일간 제거할 수 있고, 또는 운동과 식단을 함께 해서 하루 약 770칼로리씩 10일간 태울 수 있는 양입니다. 식단으로 335칼로리를 적게 섭취하기 위해서는 하루 3번의 식사 중 한 끼니당 약 110칼로리만 줄이면 됩니다. 일반적인 밥 한 공기 약 210g에서 3분의 1인 약 70g만 덜어내도 줄일 수 있는 양입니다. 운동으로 하루에 335칼로리를 소모할 경우에는 시속 8km의 속도로, 즉 730 페이스로 약 30분간 천천히 달리며 소모할 수 있습니다. 달리기가 어렵다면 5%의 언덕을 시속 5km의 속도로 약 45분간 걸어서 소모할 수 있습니다. 식단과 운동을 병행해서 하루에 770칼로리를 태우기 위해서는 한 끼니당 약 110칼로리를 줄이는 데 이어서 운동을 통해 나머지 335칼로리를 소모하면 태울 수 있는 양입니다.
체중 1kg을 줄이기 위해 6주간 약 145만 원을 써야 했던 위고비 주사에 비해서 운동과 식단은 같은 1kg을 줄이는데 그 기간과 비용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적게 들어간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위고비와 삭센다에 적지 않은 비용과 시간을 투자하는 것보다 운동과 식단 조절을 하는 것이 더 명확한 답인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 운동과 식단 조절은 근육량을 유지하면서 체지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반면 비만 치료제는 전체적인 체중 감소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근손실이 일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 운동과 식단 조절은 평생의 습관으로 자리 잡아 장기적인 체중 관리가 가능한 반면 비만 치료제는 약물 사용이 중단된 이후 요요 현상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운동과 식단 조절은 대사 건강 향상, 심혈관 질환 예방 등 건강상의 이점이 있지만 비만 치료제는 오직 체중 감량의 효과만 있습니다. 네 번째, 비만 치료제 사용으로 인한 부작용의 위험은 언제, 어떻게, 누구에게 나타날지 알 수 없습니다. 다섯 번째, 운동으로 인한 신체 기능의 향상은 어떤 약물, 치료제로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달에 100만 원에 달하는 막대한 지출에 대한 비용 부담이 상대적으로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적은 것이 운동과 식단 조절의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온 세상을 시끄럽게 만들었던 화제의 비만 치료제 위고비와 삭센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질병 치료 등 의료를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면 비만 치료제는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결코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없음을 수치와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여전히 건강하게 먹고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건강하게 먹는 것은 평생에 걸쳐 좋아하는 음식을 더 오랜 시간 즐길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고, 운동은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해 무엇도 대체할 수 없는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꾸준한 운동과 식단 조절을 한다는 것은 늘 어렵고 또 자주 실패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든 우리에게는 다시 시작하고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약물로는 만들어낼 수 없는 건강하고 긍정적인 효과들은 우리가 왜 운동과 식단에 더 많은 노력을 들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노력으로 내일 더 빛나고 예뻐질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 끝!